7월 말 종료됐던 단기납 종신연금이 9월 1일자로 재출시되어 영상을 다시 업로드합니다. 안녕하세요. 연금박사 이영주입니다. 작년 초였죠. 많은 분들이 선택하셨던 단기납 종신보험 기억나십니까? 5년에서 10년 정도 단기간 납입하고 10년 차에 해지하면 원금의 130%를 환급받을 수 있는 종신보험, 그리고 사망보험이라서 세법상 납입금액에 관계없이 무제한 비과세되었던 보험이었습니다. 지금도 기억나는데요. 이렇게 겉과 속이 다른 상품, 상품의 본질과는 정반대로 활용해야 되는 상품, 이런 상품 연금박사가 싫어하는 상품입니다. 하지만 굳이 피할 이유는 없겠죠. 상품을 만든 사람이 문제지 가입하는 고객이 문제는 아니니까요. 하지만 이렇게 상품의 본래의 목적과 다르게 만들어진 기형적인 상품, 이런 상품 결국 금융당국에서 제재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판매 중지되었다가 현재는 환급률이 많이 낮아진 형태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과거의 환급률만큼 높지 않기 때문에 당연히 가입자들은 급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10년 차에 원금의 130%를 환급받는 보험이 금융감독당국의 제재를 뚫고 다시 출시되었습니다. 이번에는 단기납 종신보험이 아니라 단기납 종신연금이었습니다. 금융감독당국에서 단기납 종신보험을 제재하니까 불똥이 연금보험으로 튀었습니다. 이걸 풍선효과라고 하죠. 여기를 막으니까 여기가 튀는 거죠. 종신보험은 사망보장이 필수라서 환급률을 높이는 데 제한이 있었고요. 금융감독당국에서 제한을 하니까 결국 더 이상 높일 수 없었죠. 그런데 종신연금은 연금이기 때문에 사망보장이 없습니다. 따라서 환급률을 높일 수 있었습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단기납 종신연금 상품을 보니까 상품의 형태는 종신연금보험인데 5년간 납입을 하고 10년 차에 해지하면 환급률 130%를 확정으로 보증해드리는 상품이 나왔습니다. 납입기간에 따라서 환급률이 약간 달라지긴 하는데요. 5년간 납입하시면 10년 차에 130%, 7년간 납입하시면 10년 차에 125%, 10년간 납입하시고 10년 차에 해지하면 해지 환급률 120%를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납입기간이 짧으면 짧을수록 환급률이 높아지는 구조죠. 말 그대로 단기납 종신연금 상품이 되겠습니다. 단기로 5년간 내시고 10년 차에 130%를 환급받을 수 있겠습니다. 연금 상품은 비과세 한도만 지키신다면 세금도 없겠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좋은 조건인 만큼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첫 번째, 중간에 해지하시면 안 됩니다. 10년 차에 높은 환급률을 제공하는 상품들 대부분 다 저해지 상품입니다. 중간에 해지하면 환급금이 적은 상품이죠. 따라서 이번에 출시된 단기납 종신연금의 경우에도 6년 차까지는 중도에 해지하시면 반도 못 찾습니다. 7년이 돼야 간신히 원금 찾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10년까지 기다리신다면 10년 차에 원금의 30% 수익을 더해서 130%를 찾을 수 있겠습니다. 이 조건 반드시 10년 유지하셔야 되고 중간에 해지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주의사항 두 번째입니다. 50세 남자가 월 100만 원씩 5년간 납입하고 70세에 수령하신다면 제가 그동안 말씀드렸던 톤틴연금 7%, 8% 최저보증연금은 월 65만 원의 연금을 종신 수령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출시된 단기납 종신연금은 월 수령액이 40만 원이 채 되지 않습니다.
일반 최저보증연금에 비해서 3분의 2도 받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연금으로서는 메리트가 없습니다. 이런 상품 왜 만들었는지 모르겠지만 나온 이상 알고는 계셔야 되고 여러분이 필요하다면 활용하셔야죠. 저도 마음에는 안 들지만 알려는 드려야 할 거 아니겠습니까? 주의사항 세 번째입니다. 비과세 한도가 월 150만 원 이하로 제한됩니다. 납입금액 월 150만 원 이하로 하셔야만 비과세 받을 수 있고 150만 원을 초과하신 경우에는 초과 금액에 대해서는 세금을 내셔야 합니다. 작년 초에 판매되었던 단기납 종신보험은 납입금액에 관계없이 무제한 비과세가 됐습니다. 왜냐? 소득세법 시행규칙 12조의 2를 보시면 저축을 목적으로 하지 않고 피보험자의 사망, 질병, 부상 등을 보장하는 계약일 경우에는 한도 제한 없이 무제한 비과세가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출시된 단기납 종신연금은 저축을 목적으로 하는 것이고 사망, 질병, 부상을 보장하는 보험이 아니기 때문에 이 상품을 활용하시는 경우에는 월 150만 원 한도 제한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이 납입하실 때 월 150만 원 한도 혹은 보험료 합계액이라고 하는 한도 내에서 가입하셔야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 이렇게 원금의 130%를 돌려받는 단기납 종신연금 상품이 나왔는데요. 앞으로도 이런 비슷한 상품들이 나올 거란 예상이 듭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연금 전문가로서 연금이 목돈 마련으로 사용되는 것에 마음이 아픕니다. 연금은 연금으로 받도록 만들어야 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죠. 연금으로 가입해서 중간에 목돈으로 활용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이렇게 목돈으로 사라진다면 연금 준비가 부족해집니다. 목돈은 내가 지켜야 하는 것, 연금은 나를 지켜주는 것. 여러분 노후에 목돈 가지고 계시는 것보다 연금을 가지고 계시는 것이 더 유리하죠. 연금 박사는 대한민국 5천만 모든 국민이 연금을 잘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노후에 연금만 필요한 건 아니잖아요. 연금도 필요하고 비상자금도 필요하고 여러 가지 자산도 필요하겠죠. 이런 데 활용할 수 있는 좋은 상품이 나온다면 언제든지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본질이 연금이라는 건 꼭 잊지 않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혹시 이번에 말씀드린 단기납 종신연금 활용 방법이나 가입 문의하실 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저희 연금박사 상담센터 1800-3624로 전화주시면 전문적인 상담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가장 유리한 대안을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금박사 이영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